성 미카엘 대천사에게 바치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스러운 천상 군대의 사령관 성 미카엘 대천사, 어두운 세상의 통치자를 거슬러 악의 권세와 세력을 거슬러 하늘의 악령에 맞서 싸우는 저희를 지켜주소서. 하나님께서 당신 모습대로 빚으시고 비싼 값을 치르시며 악마의 권세에서 구해내신 인간을 도우러 오소서. 주님께 구원받은 영혼들을 맡으시어 기쁨 속에 머물도록 지키시는 거룩한 교회의 수호자요 보호자이시니 공경하나이다. 사탄이 더 이상 인간을 사로잡지 못하게, 더 이상 교회를 괴롭히지 못하게 평화의 하나님께서 사탄을 굴복시켜 저희 발 아래 놓아주시도록 빌어 주소서. 저희 기도를 지극히 높으신 분께 전하시어 저희가 주님의 자비를 더 빨리 얻게 하여 주소서. 마귀요 사탄인 저주받은 용, 교활한 옛 뱀을 붙잡아 더 이상 사람들을 괴롭히지 못하게 묶어 지하 깊은 곳으로 쫓아버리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